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계신 것이요, 우리가 들은 것이요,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이요, 우리가 지켜본 것이요, 우리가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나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영원한 생명을 여러분에게 증언하고 선포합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계셨는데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여러분에게도 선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도 우리와 서로 사귐을 가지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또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 영적 순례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 영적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순례자들입니다. 이 순례의 여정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생명의 연한이 다하는 날까지 계속됩니다. 그러나 이 순례는 나 혼자만이 걷는 외로운 여정이 아닙니다. 이 순례의 여정에는 사랑의 교제가 있습니다. 이 교제는 이 현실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계속됩니다. 영적 순례의 성공과 실패는 이 교제가 바르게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이 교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사랑의 교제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자발적이며 끝이 없습니다. 그는 스스로 사랑하기로 선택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그와 관계를 맺는 사람이라면 세상의 어떤 것도 주님의 사랑에서 그를 끊을 수 없고 그 사랑을 감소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기 위해 의무적으로 해야 할 일은 없습니다. 문제는 그러한 사랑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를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온전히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시간이 걸리는 이유는 하나님이 부족하시거나 그의 사랑이 불완전해서가 아닙니다. 그의 사랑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기 위해서는 그를 더욱더 깊이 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크시고 우리의 마음은 매우 좁고 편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는 시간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그를 알아가기 위해 그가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을 배워야 합니다. 단순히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고 경험적으로도 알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시간을 따로 선택해 독거, 침묵, 기도, 성경 읽기 등 영적 훈련을 쌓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이루어지게 되고 거기서 적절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순종은 이러한 의사소통에 적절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과 사귐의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순의 시간을 말씀 묵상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영적 순례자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으니 더 깊은 사귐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를 더욱 깨달아 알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십시오. 끊임없는 사랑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